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 가운데 한 주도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토요일이며 주일을 준비하는 준비일입니다. 한 주를 돌아보며 자신의 신앙과 믿음을 점검하고 죄의 누룩을 없애기 위해 무엇을 결단해야 하는지 점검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성결한 삶, 거룩한 삶은 당연한 것이지만 그러한 삶을 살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현실일 것입니다. 그렇기에 애초부터 포기하거나 이제는 아무런 감각 없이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을 쉽게 찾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할 수 없다고 포기해서도 안 되며 자신의 생각과 감정 따라 취사 선택해서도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가치 있게 여기는 것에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생각이 집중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현재 어디에 가치를 두며 어디에 마음을 쏟고 계신가요? 성도는 하늘의 가치를 두며 하늘의 소망을 가진 자라야 합니다. 즉, 세상에 속해 세상에 살고 있지만 세상에 동화되어 사는 자가 아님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사랑하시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아끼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가치를 삶을 통해 깊이 경험하고 나의 삶의 가치를 오직 주님께만 둘 수 있도록 우리의 생각과 삶의 가치를 바꾸어가는 성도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에게 생명 주시고 지켜주시는 우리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립시다. 또한 한 주 동안 우리 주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과 감정을 따라 내 마음대로 살아간 것은 무엇이 있는지 적고 참회의 시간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도덕적인 죄만 죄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어긋난 모든 생각과 말과 행동들이 하나님과 원수되게 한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함에 있어 성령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부분은 무엇이 있는지 적고 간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말씀 충만은 곧 성령 충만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우리는 죄에 무너지거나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일주일을 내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신 말씀대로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함에 있어 빈손으로 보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물질과 시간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것 중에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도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의 삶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마땅히 감사의 예물을 정성껏 준비하여 기쁨으로 드리는 성도가 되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는 개인이 아니라 공동체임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가정과 셀 식구 모두가 성령님의 임재를 갈망하며 죄를 고백하고 감격과 감동이 있는 예배가 되도록 정성껏 주일을 준비하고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며 모든 인류가 구원받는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깊이 깨닫고 삶을 통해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가치가 세상에 있지 아니하며 오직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과 물질과 삶의 모든 영역이 오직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시간의 일부, 물질의 일부를 떼어 온전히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으로 담아 드릴 수 있는 거룩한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고 감사하여 기쁨과 감격이 넘치는 삶의 예배자로 세워지길 원하며 하나님께서 기쁘게 흠향하시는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